주북 러 대사, 북러 공동 적들은 자제력 가지고 행동해야. 알렉산드르 마체고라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가 현재 한반도 상황, 북러 협력, 남북러 가스관 연결 등에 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러시아 일간신문 이즈베스티아는 이십 일 마체고라 대사와 대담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한반도 상황과 관련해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북한 지도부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는 듯하다. 미국과 남한은 올해 핵을 포함한 도발적인 군사작전과 온갖 무력 시위의 횟수에서 기록을 연이어 갱신하고 있다. 더욱이 그들 스스로 이를 인정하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이에 대해 북한은 놀라운 자제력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얼마 전 북한 지도자는 이들이 진정하지 않으면 이에 대응하여 기록을 갱신할 수밖에 없다라고 경고했다. 나는 이 경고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긴장 수준을 높여 상황을 실제 무력 충돌에 점점 더 가깝게 만드는 모든 이들에게 북한과 체결한 조약 제사조는 매우 효과적인 경고가 된다. 북한은 쿠르스크주에서 우크라이나의 침략을 격퇴하는 데 도움을 주면서 조약의 효과를 입증했다라며 우리의 공통된 적들은 이 점을 명심하고 좀 더 자제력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라고 당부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조약 제사조와 관련해 조약 체결의 가장 중요한 결과는 조약 제사조에 따라 러시아의 영토인 쿠르스크주가 제삼국인 우크라이나의 침략을 받았을 때 북한이 러시아를 지원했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조선인민군 특수부대 전투원들은 러시아 전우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침략자들을 우리 땅에서 몰아내며 엄청난 용기와 영웅심을 보여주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남북러 가스관 건설과 관련해 객관적으로 보면 이러한 사업은 세 나라, 즉 러시아와 한반도 국가들 모두의 엄청난 이익이 될 것이라며 기반시설 에너지 사업 자체는 유엔 제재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러한 사업이 한때 진행되었지만 먼 미래에도 러시아의 가스, 석유, 전기를 남북으로 공급하는 것은 비현실적으로 보인다. 그리고 러시아와 미국 간의 대화는 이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짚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가장 큰 문제는 남북관계가 붕괴한 상황에서 특히 남북경제협력 사업과 같은 대규모 사업을 실행하는 것이 이제 상상하기 어렵다는 것이라며 한국과 미국의 행태를 지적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남한 당국은 북한의 정치체제를 파괴하고 나아가 국가 지위를 상실하게 하는 것을 공식 목표로 선언했다. 게다가 그들은 이를 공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반정부 선전물을 실은 무인기와 풍선을 이곳으로 보내는 등 온갖 도발적인 행동을 취하고 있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남한이 북한의 재정적 이익을 가져다주는 사업에 참여하는 것을 절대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며 이런 종류의 미국의 권고는 남한에서 어느 정당이 집권하든 남한 사람들에게는 필수적인 것으로 여겨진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북러 대표단 교류, 조약에 따른 북러 협력과 관련해서도 밝혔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러시아의 대조국전쟁 승전 팔십 주년을 기념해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관을 찾은 것을 두고 대사관 영토는 우리가 대표하는 국가에 해당하므로 이번 명절에 북한은 러시아의 최고위급 대표단으로 왔다고 할 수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대사관 직원들에게 한 연설 내용을 읽어보면 의심할 여지 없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대조국전쟁 승리 팔십 주년은 엄청난 역사적 의미를 지닌 사건일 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명절이기도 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며 이 감동적이고 매우 중요한 연설문을 꼭 읽어보길 권한다. 이를 통해 우리는 북한 국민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러시아에 대해 어떤 감정을 품고 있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양국이 연말까지 몇 차례 더 고위급 대표단을 교환하게 될 것으로 생각한다라며 여기에는 조선 광복 팔십 주년과 조선노동당 창건 팔십 주년 등이 포함된다. 활발한 대표단 교류는 의회와 외무부를 통해 계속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양국 간 체결한 조약은 모든 분야에서 아주 광범위한 협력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현재 우리가 공동으로 작업하고 있지 않은 주제를 찾는 것이 더 쉬울 정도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양국 관계자들 모두가 가능한 한 빨리 도로 교량 건설을 완료하고 싶어하며 이르면 이천이십육 년에 대외 무역 화물을 실은 차량과 관광객을 태운 버스가 교량을 건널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여타 양국 간 사업으로는 공동 보건의료기관 설립, 농생물학 분야의 과학 연구, 고고학 조사, 직업훈련 계획, 러시아어와 조선어로 된 교재 개발, 관광 경로 개발 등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양국 간 무역이 상당한 성장을 보였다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러한 긍정적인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확신한다. 수출입 상황이 꾸준히 확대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러시아는 북한 소비자들에게 많은 것을 제공할 수 있다. 또 북한은 러시아 연해주 및 여러 지역과 지리적으로 가깝고 채소와 과일을 풍부하게 수확할 수 있는 유리한 기후를 갖추고 있어 극동과 시베리아 사람들의 소비시장을 충족시킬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다라며 도로 교량의 건설은 이러한 공급을 위한 매우 편리한 운송 기반 시설을 제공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외에도 마체고라 대사는 원산갈마 해양관광지구와 관련해 휴양지는 유월에 개장한다. 대사관 직원들은 개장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반드시 개장식에 있을 것이다. 아마도 가장 먼저 이용해 볼 것이고 우리의 인상을 꼭 공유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일일부터 북한에서 시작된 이번 학년도부터 러시아어가 다시 모든 학교와 대학에서 주요 외국어로 지정되었다라며 관련 사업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또 공동과학기술 개발을 통해 환경보호, 자연재해 방지 및 그 영향 제거, 두 나라 국민 삶의 질 향상, 식량 및 주택 문제 해결, 국민에게 고품질 의료 및 교육 제공 등과 관련된 문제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